마끼다 vs DEWALT 임팩트 드라이버. 와, 이거 진짜 좋아. 마키타 DTD172 임팩트 드라이버 드릴이야. 무선이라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브러시리스 모터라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해. 집에서 DIY 작업할 때 딱 맞는 거야. 중량도 가벼워서 손이 편해. 18V 전압으로 성능도 최고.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정말 만족스럽다고 생각해. 같이 쇼핑하면 더 좋을 텐데. DEWALT 브러시리스 모터 무선 충전식 스크루 드라이버 DCF850을 봤어. 진짜 집에서 DIY 할 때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. 18V로 충전만 해놓으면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. 그리고 중량도 가벼워서 오래 작업해도 피로하지 않아. 다만 배터리 충전기는 별도로 준비해야 돼. 그래도 작동 성능은 기대한 대로 좋았어. 이거 사면 후회 안 할 거야. 정말 추천해. DEWALT 무선 전동 드릴 공구 DCF887 진짜 대박템이야. 홈 DIY 할 때 완전 필수템이야. 중량도 가벼우면서 정격 토크도 충분해. 이거 써보면 진짜 다른 건 못 써. DEWALT 브러시리스 모터가 들어가서 성능도 엄청 좋아. 가격 대비 완전 만족해. 작업할 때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진짜 좋아. 하나 아쉬운 건 스위치 조작이 조금 민감한데 그래도 성능이 좋아서 괜찮아. 이 제품 진짜 강력 추천해.